아, 안녕하세요. 오늘 이거 업데이트 했다 그래서 오늘인가? 뭐 아무튼 업데이트 했다 그래가지고 좀 빨리 해보려고 켰습니다. 이게 진짜 어렵대요. 얼마나 어려울지 한번 해볼게요. 자식 어렵네. 근데 피아노 음이 박자를 잡아주니까 이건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그러니까 이것도 피아노 음이 박자를 잡아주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모양은 어려워 보이는데 그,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아, 너무 쉽다. 오씨, 뭐야. <laughs> 갑자기 확 내려지네. 땅 따랑 따랑 이거지, 박자가.
아이고, 좀 늦게 쳤어야 되는데. 그래도 저번에 해서 그런가 박자가 잘 보이네요. 아, 누-, 아, 눌렀는데 너무 늦게 눌렀대. 일단 앞에는 고정이에요. 아, 따당 하고 쉬어야 되는데. 확실히 어렵긴 하네. 어렵다.
아, 아 너무 긴장했어. 확실히 귀가 박자가 어렵네요. 여기가 문제인데 아까 어떻게 넘겼지? 눈으로 넘겼다. 아, 역시 눈으로 보고 넘기는 게 좋은데. 아, 빠른 거는 눈으로 보, 눈으로 보고 하는 게 안 되죠. 과연 깨나? 아, 금방 깨네. 중간이 살짝 어려웠는데 한번 일 점 이 배로 한번 해볼까?
아, 이게 배속을 빠르게 하면 그만큼 판정도 좁아지다 보니까 쉽지 않네요. 아, 여기가 어렵다. 아, 아니, 박자는 아는데 빨라가지고 감을 못 잡겠어요. 이번에 또 너무 빨리 쳤네. 아, 따닥인데.
아, 다 하는데. 눈으로 안 보이네요. 빠르게 하니까. 아, 바로인데. 아, 오. 아, 아, 근데 여기만 넘기면 깰 것 같은데? 너, 여기서 또 긴장해가지고 틀린 건데, 거기만 넘기면 깰 것 같아요. 아이고, 아, 바로인데. 말하면 무조건 틀리네. 집중하자. 집중하자.
그렇지. 역시 집중이 중요해. 이거까지 될라나? 일 점 오 배? 어우, 씨, 개 빨리 쳐야 돼. 아, 이번에 또 너무 빨리 쳤다 그러네. 이 배속이 빨라질수록 판정이 줄기 때문에 아, 굉장히 어렵네. 이건 못 깰 것 같다. 아, 빨리 쳤는데? 아, 왜 또 느리게 쳤다 그래. 빨리 쳤구만. 역시 판정이 굉장히 어려워졌죠. 씨. 아, 아, 닥쳐.
A few moments later.
아, 진짜 이거 못 깨겠다, 진짜로. 안정성은 좋아졌는데.
어, 깼다! 역시 너무 빨리 쳐서 그런 거였어요. 아, 아, 일 점 오 배 안 해.